설의자매, 설의라는 인물에 대해서 일단 이야기를 하자면, 그 나부 스토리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따로 사이드 스토리로 빠질 때 있잖아요. 다낭이랑 오토랑 이소상이랑 있을 때 설의라는 인물이 갑자기 쓰러져가지고 오토가 치료해주거든요. 근데 그 설의라는 인물이 말하는 게 뭐냐면 로봇이라고 하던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요. 본인이 로봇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로봇이라서 자기를 고칠 수 없다고 뭐 거기로 데려가야 된다고 말을 하는데, 오토가 이제 풍요의 힘을 써가지고 설의를 치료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설의라는 인물이 원래는 로봇이 아니라 인간이었을 수도 있다라는 이게 스토리가 있어요. 왜냐면 이 광추에 나오는 스토리 때문에 이 설의라는 인물이 원래는 로봇이 아니었다라는 걸 추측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이 백발 인물은 경류가 아니라 설의의 여동생이에요. 여동생. 설의의 여동생이라고 그 광추의 명칭이 나올 거야. 여기 보시면 나오잖아요. 여기 스토리가 언니의 곁에 있지만 그녀는 아무것도 들을 수 없었다. 마음속의 소리만이 점점 더 커져갔다. 언니의 몸이 차가워. 언니의 몸이 안 움직여. 분노가 파도처럼 밀려와 그녀를 잠기게 했다. 그녀는 이미 생각할 겨를이 없었다. 언니의 몸은 이미 오래전에 차가워졌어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이 인물은 설의의 여동생인 인물이고 이름은 아직 몰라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언니의 몸이 차가워, 언니의 몸이 안 움직여라는 말을 통해서 설의라는 인물이 죽었다라는 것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그리고 언니의 몸은 이미 오래전에 차가워졌다라고 얘기하는 거면은 되게 오래전에 죽었다. 생각보다 되게 오래전에 죽었다라는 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설의가 어떤 식으로 살아날 수 있었냐라는 그런 내용은 그 설의 관련된 월드 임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하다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해서는 어디냐면 공조사 있죠. 공조사. 나부 쪽을 보면은 공조사 이쪽에서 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근데 이 퀘스트를 받다 보면 그 스승을 로봇의 몸에 정착시키는 그런 스토리가 하나가 있단 말이에요. 영혼을 떠돌아오는 걸 잡아가지고 로봇에다가 빙의시켜가지고 스승을 만나는 에피소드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마 그런 식으로 설의의 영혼을 잡아서 설의 몸에 넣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을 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뭐 푸른 하늘 아래라는 광추인데 이것도 보시면 나와요. 푸른 하늘 아래 이삭이 파도처럼 출렁인다. 소녀는 정성껏 화환을 꺾어 가장 사랑하는 여동생의 머리에 꽂았다. 그때의 그들은 비슷한 기억고 그때의 그들은 여전히 그렇게 웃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보이죠? 이게 머리 색깔이 다른데 지금 이 목에 걸고 있는 이 장신구랑 설의 여동생 목에 있는 이 장신구 있죠? 이거 파랑색. 이거를 보면은 얘네가 설의 자매라는 거를 유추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머리색이 지금 달라졌잖아요. 근데 머리색은 설의만 달라졌어. 설의 여동생은 머리색이 달라지지 않고 설의만 머리색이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원래 설의 머리색이 은발이라고 해야 되나? 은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은발인데 설의가 어떤 연유로 인해서 죽게 되었고 그 다음에 머리색이 갈색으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게 거의 정배죠. 즉 그거입니다. 설의는 죽었어요. 설의가 죽어가지고 설의의 영혼을 여기다가 붙들어 놓은 거야. 이거는 만들어진 육체라는 걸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둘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설의의 육체를 뭐 새로 만들었다던가 아니면 이게 설의 육체거나. 근데 설의의 육체라는 보장은 없는 것 같아. 설의의 육체를 로봇으로 새로 만들어가지고 설의를 이렇게 빙의를 시켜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로봇이라는 것도 오토 때문에 드러나기도 했고, 그래서 스토리를 대충 짜 맞춰보자면 설의는 죽었습니다. 언젠진 모르겠는데 설의가 어렸을 때 죽었든 나이가 먹어서 죽었든 둘 중 하나예요. 언제 죽긴 죽었는데 설의의 영혼을 가져와서 이 로봇 몸을 만든 다음에 로봇 몸에 정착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얘가 표정이 지금 거의 광기에 물들어 있는 그런 상태인 거죠. 또다시 저승으로 두 번 죽은 건지 아니면 한 번 죽은 건진 모르죠. 여기선 일단 죽었다고 나오니까. 그리고 그 오토랑 만났을 때 상황을 보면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어요. 설의가 그때 당시 부서져가지고 쓰러진 상태였잖아. 근데 공격을 당하긴 했는데 쓰러져 있진 않네. 봐봐, 여기도 얘기하잖아요. 피가 안 나길래 괜찮은 줄 알았는데 기계 인형, 기계 개조 인간이라고 하잖아. 근데 기계 개조 인간이라고 하는 거 보면은 설의의 몸이 완벽하게 다 기계가 아니라 인간을 기계로 개조해서 기계로 만들었나 보다. 피가 안 난다는 거 보니까 아예 진짜 몸은 그냥 생 기계인가 본데? 약간 터미네이터 그런 거 아닐까요? 사이보그에 훨씬 더 가까운 느낌이긴 하네. 운행 기능이 고장나서 움직일 수가 없대. 시왕사의 인형 판관이다. 여기서도 피와 살을 가진 육신이 아니라 만들어진 기계라고 하네. 근데 기계 개조 인간이긴 한데 몸 자체는 다 기계인가 봐요. 그럼 아까 추측이 맞겠다. 설이라는 인물은 어렸을 때 죽었거나 아니면 비교적 최근에 죽었고, 그리고 기계 인형 자체를 만들어서 설이같이 만들고 거기에다가 영혼을 불러와서 영혼을 정착시켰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네. 영혼을 정착시킨 게 말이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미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설의의 영혼을 정착시켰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습이 아예 다르잖아요. 이 백발이던 모습하고 너무 다르잖아. 어렸을 때는 모습이 보면 백발인데 지금은 아예 갈색머리잖아. 눈색은 같네. 머리는 다르고. 근데 이제 설의가 블레이드를 쫓다가 블레이드한테 당한 거네. 스텔라론 헌터를 체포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검술 실력이 뛰어난 데다가 신성한 무기까지 갖고 있어서 무척 위험하다. 그러니까 당한 거는 블레이드한테 당한 게 맞네. 이상한 변고를 겪지만 않았다면 내 수명이 줄어들었을지도 모르겠군. 보면 수명도 있나 봐요. 기계 인형이긴 한데 수명이 줄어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면은 뭔가 정착시키는데도 한계가 있는 건지 아니면 기계 자체의 수명이 줄어드는 건지는 모르겠네. 뭐 아무튼 예, 기계는 확실한가 봐요. 설이라는 인물이. 그래서 현재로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설이 여동생은 캐릭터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원래 설이는 인간이었다가 기계 로봇이 된 거다라는 거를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원래 설이는 백발이었다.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좀 짜여져 있어요. 나올 때 이런 이야기가 나올지도 좀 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겠지. 근데 약간 여동생 여기서는 하하호호 하다가 여기 보면 진짜 광기에 찌든 얼굴이거든요. 무슨 얀데레 마냥 눈깔 돌아가지고 은은한 광기에 좀 차있을 것 같은 인물이긴 해. 자, 그리고 제가 자료를 찾다가 추가적으로 발견한 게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설의가 말하잖아요. 그리고 이미 죽은 자의 몸은 더는 존재하지 않는다. 네 사부가 말을 하도록 하려면 내 몸처럼 정교한 신체가 필요하니 너희들이 신속히 준비해두길 바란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설의는 이미 죽었고, 그리고 설의의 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설의의 신체 자체가 정교한 신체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설의는 정교하게 만들어진 기계 인간이다. 설의의 신체는 이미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의님의 몸에 빙의할 수는 없나요? 라고 개척자가 물어보니까 설의가 시왕사 소유니 공공재를 사사로이 사용하는 건 거절한다고 하거든요. 즉 설의라는 인물은 개인적 소유물이 아니라 시왕사라는 단체의 소유물이라서 공공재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인과의 전당에 정말 사람의 영혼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계속 존재하는 나를 종합체로 간주한다면 인과의 전당 안에 보관되어 있는 건 영혼이라고 부연히 말해주고, 이에 대해서 의문을 가진 개척자가 어떻게 설의 판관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판관으로서의 내 몸은 인과의 전당과 연결되어 있고 영혼을 잡아들여 업보를 판단하는 정도로 못해낸다면 어찌 판관이라고 하겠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결국 설의라는 인물의 영혼 또한 인과의 전당에 있을 게 분명하고, 결국 설의라는 인물도 그 인과의 전당에 속해 있다는 거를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정리하자면 결국 설의라는 인물도 인과의 전당과 연결돼 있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계의 몸으로 존재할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